안녕하십니까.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 석가탄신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온 누리에 환하게 밝혀지기를 바라봅니다. 사람이 절실할 때가 언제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었을 때 그때 절실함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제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잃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알고 나서 그때부터 엄마의 도움으로 꾸준하게 운동한 결과 지금은 말도 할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그나마 사람 구실을 하고 삽니다. 모든 인간관계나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평소에 주어지는 것 같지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한번 놓치고 보면은 그때 절실함을 느끼는 게 우리 인간인 것 같습니다. 인간은 참 나약하고 나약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오늘 하루 내가 이 시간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10년 앞에 나를 결정합니다. 지금 제 동기 중에서 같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당뇨병, 고지혈증, 혈압약을 두 달치, 세 달치 받아오면 약봉다리가 한 봉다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직도 먹는 약 없이 이렇게 내 몸, 내 건강을 지킨다는 것에 10년 전에 제 생각이 맞았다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건강도 밥을 먹듯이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꾸준하게 해야지 지켜짐을 느끼고 있는 이 아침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오늘이 쌓여서 한 달이 가고 1년이 가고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 보면 10년 앞에 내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지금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성인병, 어떻게 보면 성인병이라고 하기까지는 생활 습관이 자기가 어떤 생활 습관을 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병이 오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매일매일 평소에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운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10년 앞에 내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 조금 적게 먹고 많이 걷고 즐거운 생각을 하고 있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게 10년 앞에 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인 줄 같습니다. 균형된 시각, 모든 게 한쪽으로 쏠려 있지 않고 균형을 가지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사람이 균형을, 중심을 잡는다는 것은 내 건강에 지키는 척도이고, 조금 더 나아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가 한쪽으로 쏠려 있다는 그 느낌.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천정부지로 오르는 집값 때문에 모든 것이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으면 언젠가는 쓰러진다는 평범한 진리입니다. 산이 높으면 계곡이 깊고 한쪽으로 쏠려 있는 건강하지 못한다는 반증입니다. 자기 신체도 중심 잡고 균형을 잡을 때 건강하고, 자기 가정에서도 부동산에 쏠려 있다 그러면 부동산에 쏠려 있는 것을 금융자산으로 좀 바꿔놓고 균형된 시각을 가지고 있을 때 건강하다는 반증이 있기 때문에 10년 앞을 자기를 봐서라도 꾸준히 운동하고 작게 먹고 운동하는 그 습관이 10년 앞에 나를 결정합니다. 그 생각을 했는 결과 오늘에 있고 오늘 또 10년 앞을 보면서 균형된 시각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